인구절벽에서 도시소멸에서 남양주시는 예외일까요? 안녕하십니까, 강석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고령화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절벽에 고스란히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절벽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볼 지역은 청년들이 대거 수도권으로 탈출한 지방의 중소도시와 우리 남양주처럼 서울의 위성도시이면서 베드타운인 곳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나라보다 인구절벽을 더 먼저 겪은 나라가 저 동해바다 건너 일본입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도쿄를 중심으로 뻗어나간 도시의 전철 노선들이 여덟 개에서 아홉 개 노선이 끊겼다고 합니다. 도쿄의 인구가 감소하니 베드타운에 살던 시민들이 도쿄로 들어오고 그 위성도시들이 비어간 겁니다. 우리 남양주도 저렇게 높이 올라가고 있는 아파트들이 언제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언제 불이 꺼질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그 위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고 해법을 모색해야 됩니다. 남양주시는 서울의 삼분의 이 정도 되는 면적에 열여섯 개 읍면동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넓은 도시입니다. 인구는 다산신도시가 다 들어서면 팔십만에 가까운 도시고 구리와 합한다면 백만의 도시가 됩니다. 그런데 남양주는 무슨 색깔의 도시인가요? 노란색인가요? 파랑색인가요? 안타깝게도 남양주의 색깔이 없습니다. 그냥 단순한 서울의 위성도시이며 서울의 베드타운일 뿐이죠. 지금까지 남양주 정치인들이 남양주의 색깔 입히는 것들에 너무 소홀했습니다. 전라북도 전주는 어떤가요? 경상도 경주는 또 어떤가요? 부산은 어떤가요? 춘천시는 어떻죠? 전라북도 전주는 작년 한 해 동안 약 천이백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찾았다고 합니다. 한옥마을 하나로 도시가 살고 도시민들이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세종시를 제외하면 열여섯 개의 광역자치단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남양주가 열여섯 개 읍면동으로 구성된 것과 공교롭게도 맞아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금곡동에 전라북도 전주의 색깔을 입히고, 덕소에 경상남도 부산광역시의 색깔을 입히고, 또 조안에 제주도의 색깔을 입히고, 이런 식으로 열여섯 개 읍면동에 전국 지자체들 색깔을 입혀나간다면 남양주시는 다양한 색깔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요? 서울시민 천만 명, 경기도 도민 천만 명, 그리고 또 외국에서 찾아오는 관광객들 수천만 명이 대한민국 전역을 작은 남양주에서 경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남양주를 찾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여섯 가지의 색깔을 지닌 남양주, 제가 시장이 된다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석균이었습니다.